우리는 가구의 미래를 그려나갑니다. 투명하고 체계적인 제작 과정을 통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듭니다. 체계적인 솔루션으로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고 흔들림 없는 제품 철학으로 지속되는 가구 제조 전문기업 트윈스입니다. 트윈스의 에브리데이 삼육오 서비스에 대해 소개합니다. 입고, 제작, 출고의 삼 단계에 걸친 검사 시스템. 트윈스는 발주 후 육 일 이내 납품을 원칙으로 합니다. 또한 일 년 무상, 사 년 이상의 유상 애프터 서비스로 단 한 개의 제품이라도 끝까지 책임집니다. 정직한 제품으로 고객과의 바른 소통을 만들어가는 회사. 존중과 배려로 함께 만드는 기업. 고객의 가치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주식회사 트윈스입니다.